네, 이 부 십 경주 승부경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도 십 경주도, 어, 제가 이제, 어, 그 보니 십 경주에 대한 부분 멤, 어, 멤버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선수들이 이길섭, 이진국, 예, 박종현 선수가 첫날에 낙차를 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, 어, 그래도 지금 이제 좌우측 이렇게 찰과상이 있습니다. 그러면 약간 진물이 좀 나오죠. 그 부분을 이제 거저로 이렇게 붙여서 지금 이제 경주를 뛰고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합니다. 이 페달링을 돌리는 과정에서 저 자전거가 넘어지면 제일 많이 다치는 부분이 여기거든요. 여기에 찰과상이 제일 많이 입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돌리는데 되게 불편해요, 선수들이. 그게 또 신경 쓰이고 그러다 보니까 박종현 선수가 저는 오늘, 어, 삼 착도 가능하겠지만 저는 정동호 선수나 박성순 선수가 들어올 수 있는 양, 어, 여지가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길섭, 이진국 선수는 십이 기 동기고요. 여기에 박종현 선수 뒷자리에서 기다리겠지만은 정동호 선수나 박성, 박성순 선수한테 밀릴 수 있는 그런 양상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번, 육 번, 이 번을 먼저 보시고 오 번, 육 번, 삼 번은 후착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십이 경주. 솔직히 십이 경주는 제가 이제 권성호 선수 관계 때문에 제가 맞추면은 한 중배당 했었던 거고요. 한 사십 배, 오십 배. 어, 적중이 안 되면은 빠지는 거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개의 그 줄서기를 한번 봤습니다. 기본 착권은 권성호 선수하고 최건영 선수, 김철민 선수하고 연대 플레이가 가능하면은, 어, 본인이 선행 가서 아니면은 저치기라든가 타이밍을 가져가서 할 수는 있겠는데, 이 선수가 예전에 한번 한 두 달이나 두 달 보름에 그때 좀 약간 좀 제가 이제 추리를 전혀 못했던 내용이 하나가 뭐냐면은 이형민 선수라는 같은 경남권에 있는 선수가 있었어요. 같은 훈련지도 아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남권 선수다 보니까 이 이형민 선수를 챙겼던 부분이 있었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다음 날, 어, 지도관한테, 담당 지도관한테 물어봤는데, 어, 그냥 경남권 선수고 후배, 후배다 보니까 챙긴 것 같다라고 이렇게 했는데, 이, 그렇게 되면은 권성호 선수, 김성호 선수, 한재호 선수 이렇게 들어온다고 저는 봅니다. 이 선수가 워낙에, 어, 조금, 어, 색다른 그런 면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권성호 선수와 김성호 선수의 십오 기 동기입니다. 어, 그리고 한재호 선수가 경남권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줄서기 자체가 이렇게 선다면은 자연스럽게 저는 육 번, 이 번, 칠, 아, 육 번, 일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 변수로, 어, 저는 들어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육 번, 일 번, 삼 번 들어오면은 조금, 어, 배당이 있다는 점. 기본은 육 번, 이 번, 칠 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